자, 이렇게 2등에 노출되는 거를 확인할 수 있지. 자, 들어가 보면 형이 아까 대충 쓴 글이 노출이 돼서 상위 지금 2등으로 보이지? 아까 그 글이지? 보이지? 유튜브 친구들 안녕? 잘 지냈냐? 야, 요즘 날씨 너무 좋다. 너무 돈 버는 데만 열 올리지 말고 가족들, 사랑하는 사람들과 캠핑이라도 좀 다녀오고, 여의치 않으면 뭐 가까운 데 가서라도 뭐 바람 좀 쐬고 그래라.
이 뭔 개소리야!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이 다 지나고 나서 후회하지 말자. 형이 후회가 되는 순간이 너무 많아서 하는 얘기야. 그놈의 돈이 뭔지. 자, 지난 영상까지는 그 네이버 카페나 블로그에 쿠팡 파트너스 하는 방식에 대해서 영상을 올렸잖아. 그래서 오늘은 다음으로 한번 가보자. 형 같은 경우는 아재라서 이제 형이 만들었던 최초의 이메일 계정이 한메일이야. 지금의 다음이지. 다음 점 4개. 알지? 다음이 경쟁에서 밀려서 몰락을 하긴 했지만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형 젊은 시절에 추억이 많이 있는 플랫폼이다. 다음이 문을 닫을 줄 알았는데 어떻게 카카오가 인수해가지고 살아있지 아직도. 애드센스 이야기를 좀 하자면, 우리가 네이버에 티스토리가 잘 노출이 되다가 네이버가 업데이트하면서 티스토리 글이 쉽게 노출이 안 되게 만들어놔서 다들 다음으로 도망갔다가 다음도 미쳐가지고 저품질을 이유 없이 주고 하니까 티스토리로 애드센스 하는 사람들을 좀 어렵게 만들고 있지. 하지만 어차피 애드센스를 잘 하려면 다음은 버리고 가는 게 맞는 거야. 구글하고 네이버 노출 노려야지 애드센스로 많은 돈을 벌 수 있다. 네이버랑 구글의 티스토리를 잘 노출시켜서 애드센스 수익을 내는 방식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거는 나중에 형이 애드센스에 관한 영상을 올릴 때 설명을 해줄 거고, 오늘은 다음 카페를 이용해서 쿠팡 파트너스 하는 방법에 대해서 영상을 찍는 중이야. 자, 다음이 인터넷 초창기 시절에 다음이 컸던 이유가 한메일이라는 이메일 그리고 다음 카페로 사용자 트래픽을 많이 모았지. 그때는 네이버에는 카페 탭이 존재하지도 안 할 때고, 나이가 좀 있는 사람들은 다 그 시절을 기억할 거야. 그 다음에 네이버가 지식인으로 치고 나오고 다음이 메일을 유료화한다고 헛소리 까는 바람에 네이버가 뜨게 되면서 1등이 되었지. 형이 나중에 그 네이버, 다음, 구글, 라이코스 니네 아냐? 또 뭐가 있더라? 야후, 파란, 뭐 등등 이런 플랫폼 기업들의 역사하고 최초로 그 키워드 검색 광고를 개발한 오버추어라는 회사가 있는데, 그 당시에 국내뿐만 아니라 전 세계 대부분의 닷컴 기업들이 오버추어랑 키워드 검색 광고에 대해서 계약을 맺고 아웃소싱을 준 거지. 그 진행하던 시절에 대해서 풀어줄게. 재미있을 거야.
자, 그래서 오늘 내용은 그 당시에 있던 다음 카페들 중에 운영자들이 다 버리고 운영을 하지 않는 카페들이 있어. 회원 가입만 하고 바로 글 쓰면 다음 검색 상위에 노출이 되는 카페들이 있는데, 그런 버려진 카페를 이용해서 쿠팡파트너스 하는 방법들을 설명해 줄 거야. 자, 다음 카페에 들어왔는데, 자, 이런 카페들을 보면 카페지기가 부재 중이야. 카페에 글을 쓰게 되면 카페 운영자한테 알림이 가서 운영자가 확인을 하게 되어 있는데 운영자가 활동이 전혀 없는 거지. 우리가 이 카페에 어떤 글을 쓰더라도 이 카페 주인은 알람을 받았는데도 확인도 안 하고 관심도 없다는 얘기야. 대부분의 카페 운영자들이 다음이라는 플랫폼을 다 버리고 네이버로 옮겼다고 볼 수 있지. 그러면 이 카페를 찾은 다음에 글을 썼을 때 노출이 되는지 안 되는지 한 줄 테스트를 해봐야 되는데, 제목에다가 저는 감자와 고구마를 정말로 좋아합니다. 1, 2, 3, 4, 5, 6 이런 식으로 아무 제목이나 써놓고 본문에도 대충 한 줄만 적고 한 2, 3분 후에 다음 검색창에 확인을 하면 한 5분 후에 다음 검색창에 제목을 그대로 복붙해서 노출이 되나 확인을 해야 하는 거야. 5분 후면 확인이 충분할 거야. 지금 시간이 오후 4시 27분인데 5분 후에 다시 올게.
A few moments later.
자, 5분 지났다. 아까 그 제목을 그대로 검색해 볼 거야. 저는 감자와 고구마를 좋아합니다. 1, 2, 3, 4, 5, 6. 여기 저는 감자와 고구마를 좋아합니다 라고 통합웹에 뜨지? 여기 통합웹에 뜬 거 확인했지? 이러면 이제 노출이 된다는 걸 확인한 거야. 만약에 제목을 그대로 복사 붙여넣긴 했는데 노출이 안 되면 카페가 저품질이 왔거나 너희들이 쓰고 있는 아이디가 저품질이 온 거일 거야. 다음 관련돼서 아이디나 블로그 카페에 대한 최적화나 저품질에 대해서는 형이 따로 영상을 준비해 볼게. 분량이 워낙 방대해서 한 개의 영상으로 다루기가 좀 무리가 있어. 자, 한 줄 테스트로 노출을 확인했으면 이제 쿠팡파트너스 글을 발행을 하고 클릭을 많이 받으면 되는 거야. 형이 시간 관계상 미리 대충 복사 붙여넣기로 글을 하나 써놨어. 오늘도 다이슨 에어랩으로 한번 해보자. 다이슨 에어랩, 내돈내산 후기, 인생템 이렇게 글을 이렇게 대충 썼어. 그 다음에 사진도 이렇게 올리고 이렇게 글을 써놓고 이 글이 이제 올라가는 걸 보여줄 거야. 이 글이 올라오는데 5분 정도 걸리기 때문에 형 화장실 좀 갔다 올게. 기다려라. 지금 시각은 4시 45분이야.
3 weeks later.
자, 지금 3분 지났네. 자, 검색창에 다이슨 에어랩이라고 검색을 한번 해보자. 검색해서 카페 탭으로 들어왔어. 자, 이렇게 2등에 노출되는 거를 확인할 수 있지. 자, 들어가 보면 형이 아까 대충 쓴 글이 노출이 돼서 상위 지금 2등으로 보이지? 아까 그 글이지? 보이지? 한 2년 전부터 형이 프로그램 돌려가면서 썼던 방식이고 지금도 쓰고 있어. 지금 안 된다고 너희들에게 소개해 주는 건 아니고 지금도 가능한 방법이고 글을 많이 쓴 만큼 조회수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그냥 쿠팡에 있는 각각의 제품별로 많이 쓰면 되는 거야. 그래도 다음 통합 검색 상단을 먹었기 때문에 글 한 개당 하루 조회수가 꽤 많이 나올 거야. 그러면 몇 천, 몇만도 얻을 수 있겠지, 클릭수를. 그러니까 얼마나 많이 글을 쓰느냐가 관건인 거야. 자, 이 카페의 조회수를 보면 뭐 1719, 뭐 1396, 1853, 이건 3238. 작년 7월에 쓴 글인데 이 갤럭시잖아, 갤럭시. 그리고 2602, 이건 에어팟이고. 이렇게 쿠팡파트너스 글을 썼는데 이렇게 많은 조회수를 받을 수 있는 거야. 이런 카페들에다가 글을 이렇게 적어가지고 조회수를 많이 얻은 다음에 다른 카페로 옮겨가서 또 적고 이런 식으로 활동하면 많은 수익을 낼 수 있을 거야. 다른 카페로 옮기는 이유는 이 카페가 신고를 당하거나 그러면 노출이 안 될 수도 있어. 그래서 여러 개의 카페를 발굴해서 이용해보자. 다음 검색에서 통합 웹 탭의 상단에 노출되기 때문에 조회수가 꽤 많이 나올 거야. 여기 1등 카페 글을 보면 여기 좀 와우 다이슨 에어랩이라는 이 글이 있잖아. 여기를 들어가 보면 조회수가 5368인데 3월 8일 날 올렸지. 지금으로부터 한 20일 전에 올린 거야. 너희도 이 정도 클릭 받을 준비해라. 너희들 사전 예약 때 수익이 부진한 사람들은 사전 예약 때 이런 방식으로 해주면 많은 효과를 볼 수 있을 거야. 사전 예약 때 억대로 버는 방법들도 형이 영상으로 준비할 거니까 걱정 말고 열심히 살면서 기다려. 형이 하고 있는 디지털 노마드, 쿠팡파트너스, 애드센스, 네이버 카페 온라인 판매 방식에 대해서 한 200개 정도의 영상을 올릴 예정인데 구독자도 없고 좋아요도 안 눌러주면 형 힘 빠져서 영상 다 내리고 채널 삭제할 거다. 그러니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놓고 여기저기 홍보도 좀 해줘라. 그게 니네가 사는 길이다. 자, 오늘 영상은 놀고 있는 다음 카페를 활용해서 쿠팡파트너스 하는 방식을 소개해봤다. 코로나 조심하고 잘 먹고 잘 살아라. 형 간다. 안녕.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하든지 말든지 네 마음대로 해.